빠르게 부자되기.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자가 되길 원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노력을 하는 경우가 많죠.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며 소비를 줄이고 저축하며 부자가 되길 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30여 년 동안 안정적으로 직장을 다니면서 여유롭게 생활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정년까지 회사를 다니며 여유롭게 생활하기 위해서는 많은 조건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1. 회사 매출이 계속 좋아야 함. 2. 경기가 나쁘지 않아야 함. 3. 투자가 망해서는 안 됨. 4. 항상 건강해야 함. 요즘처럼 40대만 되어도 명예퇴직을 유도하는 시대에 60세까지 회사를 다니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믿음부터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행동해야 하죠. 부자가 되는 프로세스는 믿음, 행동, 소득입니다. 소득은 우리 행동의 결과이며 행동은 믿음의 결과입니다. 부자가 되는 세 가지 방법. 1. 현금 흐름 비즈니스. 비교적 저렴한 초기 투자로 지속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온라인 스토어, 컨설팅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2. 고투자 고확장 비즈니스. 초기 투자가 많이 필요하지만 높은 성장 가능성을 가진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인공지능 스타트업, 바이오 기술 기업 등이 있습니다. 3. 장기투자 비즈니스. 장기적인 관점에서 천천히 성장하며 가치를 창출하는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좋은지는 개인의 성향, 위험 감수 능력, 투자 목표 등에 따라 다릅니다. 자본이 부족하다면 현금 흐름 비즈니스로 시작하여 자본을 축적하고 후에 장기 투자 비즈니스로 더 큰 돈을 벌 수도 있죠. 중요한 것은 앞서 밝힌 것처럼 성공하겠다는 믿음입니다. 몇 번을 실패하더라도 믿음을 가지고 재도전했을 때 단 한 번이라도 성공하면 됩니다. 사업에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시작하기가 힘들지 시작만 하면 더 큰 세상이 보인다. 사업의 성공은 운이 아닙니다. 큰 계획을 세우고 세부적으로 행동해야 할 지침을 정해 그대로 실행한다면 성공이 보일 것입니다. 한 살이라도 젊은 지금 앞서 밝힌 세 가지 비즈니스 모델 중에서 한 가지를 도전해보세요.